홀 하나 어딨어?
어?
아, 저기 있구나.
어, 왜 이렇게 빡빡해? 아, 내가 내가 잠궜구나.
플레이.
레이업 할 때 카메라 컨트롤 해볼까? <laughs> 오. Good shot! 오.
승원이 형이 잘 딴다.
<laughs> 승환이 형 리바.
수비도 잘하고.
오! 완전 깔끔했다. 어, 이거 좋다. 슛. 어우. 와!
대회는 어땠어?
왜요? 뭐 승엽 고 <laughs> 재밌었어요, 근데. 저희 맨날 팀 아슬아슬하게 이기니까 엄청.
그치? 앞에서 뭐 재구 형이랑 뭐 너가 속공 뛰고 승엽이 형 해줘.
예. 아, 승엽이 형 해줘. 그래도 저희 팀이 제일 골고루 득점했더라고. 다른 대회 팀 보면 한두 명이 거의 다 넣었는데,
그렇지. 나머지는 수비하고 그냥
다른 팀은 진짜 한두 명이 거의 막 혼자 막 이십 점, 삼십 점씩 넣고 이런 팀이 많았는데 저희는 다 육 점, 칠 점씩 막 돌아가면서 거의 영진이랑 저는 수비맨으로 약간 에이스 따라다니기.
<laughs>
와!
어우, 선웅 같은 사람들 있으면 수비 빡세게 하고 속공 뛰고 이런 게 좋은데 거기 가면 금방 지치잖아.
음. 네, 아 진짜 한, 한 진짜 들어 사 분, 사 분 뛰면 힘들어서 못.
이게 몇 번 해보니까 공 없는 사람들끼리 있으면 소용없는 수비하고 <laughs> 그 움직임이 너무 많더라고.
아, 막 자리 잡겠다고 막 이러고.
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들끼리 득점하는데 나머지는 이제 막 와다다다다 하니까 안 따라갈 수도 없고.
아, 대회는 확실히 다른 팀은 삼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.
아, 그치.
대체적으로 저희 팀이 너무 삼 점이 없어가지고
다 쏠 줄은 아니고 쏠 줄 알고 성공률도
저희 성구 아니 뭐야 제 재구 형이 터지면은 이제 삼 점 괜찮은데 안 터지면 잘 뭐 아무도 거의 못 넣어가지고.
슈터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없어.
네, 맞아요. 뭐 좀 들어간다 싶으면 엄청 붙어버리니까 뭘 할 수가 없어.
그러니까 그냥 삼 점만 안 주겠다 이런 거니까.
네, 재밌긴 했어요. 저희 팀 수비 진짜 잘해가지고
수비는 좋지.
마지막에 진 팀도 저희 이긴 팀도 그 뭐야 그쪽에 한 명이 엄청 득점이 대단하거든요. 그분이 예선전에서 혼자 육십 점 막 이렇게, 그러니까 두세 경기 합쳐서 혼자 육십 점 막 이렇게 넣었어요. 근데 저희 팀이랑 할 때 그 삼주에서 저희 한 골인가 두 골 정도 다 막아가지고 삼 점 차인가 오 점 차로 졌네.
어우, 그러니까 그 사람은 한 명이 그냥 멘트 잡아야 돼.
음.
계속.
그래서 엄청 짜증냈어요. 그냥 그 성격이 좀 더럽더라고요. 앞에서 막 욕하고 막 아 씨발 이러면서 네. 그래서 막 엄청 뭐, 막 되게 혼자 막 소리 지르고 막 아 이러면서 막.
그 이제 멘탈 부서지는 소리죠.
<laughs> 아 맞아. 그러고 결승 올라가서 보니까 결승에서도 그 사람 혼자 이십 점인가 이십 몇 점 넣었더라고요. 그 점수 엄청 크게 졌던데.
그래도 좀 하나보다 그 팀들이.
어, 맞아요. 그분의 그 팀의 이제 그 센터 라인 보시는 분이 꾸준히 다 해주고 되게 잘하세요.
아.
그 사람이 다 해줬어요. 그 사람 막히니까 가드가 막히니까 그분이 혼자 다 하더라고. 마광령 씨. <laughs> 우린 일명 마광령이라 불렀는데. 와.
동점! 옛날에 대회 나갔는데 백구십일, 백구십이, 백팔십팔. 그러니까 평균 키가 백팔십칠이야.
<laughs>
근데 백구십짜리들이 풀업으로 삼 점 한 방 때려.
와, 그럼 진짜 아무도 못 막지. 승엽이 형 같은 사람이 풀업으로 삼 점 계속 때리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아예 막을 수가 없고 들어갈 수도 없고 슛도 못 쏘고.
어,
선출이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
그러게요. 선출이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선수했어야 돼. <laughs> 그래서 그럼 오늘은 어떻게 나오셨어요?
오늘 그냥 아 내가 원래 용주 결혼식에 가려고 그랬는데 용주 결혼식에 못 가가지고 스케줄을 못 가서.
아, 얼굴 보러 나오셨구나 미리.
육 초!
오! Good shot, good shot!
이거 체크 누가 해줬나요? 십일 구.
어, 어.
어, 콜 갖다 놔요.
우리가 지금 파이브 아웃인데
아, 개빡세다.
저 저희 공격했어요.
우리가 파이브 아웃, 파이브 아웃인데 어. 승원이 형만 여기 튀어나가 있고 다 늦게 들어와서 어. 공을 상대 쪽으로
에, 이거 할래?
용국이랑 승공.
근데 커팅 할 거면 들어갈 수 있고.
아, 화이트 알틱스요?
모르면 아무나 하면 돼요. 그 다음, 그 다음에 하면 되니까.
플레이한다.
시작!
시작. 아, 쟤네 얘기한다. 빨리 싸. 빨리 싸.
사, 삼. 네, 진행, 진행, 진행. 오!
아, 왜 이렇게 힘들지?
더, 더 많이 안 뛰어서 그래.
어?
어? 그래?
더 많이 안 뛰었다고?
응.
더 많이 안 뛰겠네.
더 열심히 뛰어야 어, runner's high가 오지. 아이고, 뭐야. 오, 뭐야. 삼, 이, 일. 오호.
아이고. 어이, 뭐야. 오, 사. 아이고, 뭐야.
<laughs> 아유, 성구 잘하네.
이 점이요? 아, 파울? 아, 파울 아니야.
아, 동민이 날아다니네.
됐다. 아이고.
네.
오이. 됐다. 세 개. 아이고. 오이, 뭐야.
<laughs> 어, 열 개 채우겠는데.
아니, 일부러 스틸을 당해주는 것 같으니까 뭔가.
어.
아니, 너무 쉬, 쉬운 타이밍에 주니까.
나이스. 아, 승원이 형. 존나 힘들다. 재구도 싸. 나이스다. <laughs> 나이스. 나이. 아, 동민아.
십 초 딱, 딱 십 초.
멋있게 제껴놓고.
칠, 육, 오, 사, 삼.
아, 잘했는데. 고생하셨습니다.
동영상 끊어주셔도 돼요.
아.
저희 상태 지금.